안녕하세요. 언제나 열정적인 하피수학학원 원장 권석입니다. 이번에는 2021년도 광휘고등학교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기출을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유형별 문항 개수를 확인해 보면 객관식 10문항, 서술형 5문항, 총 15문항에 총 배점이 50점, 50점씩 배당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이 문제를 가만 보시면 서술형은 5문항에 50점이라는 걸 알 수 있죠. 한 문제당 10점씩. 그렇기 때문에 이 시험은 누가 누가 서술형을 잘 대비했는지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 시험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뒤쪽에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출 난이도를 말씀을 드리면 이번에 2021년도는 하레벨이 10문제, 중레벨이 5문제. 2020년도는 코로나로 인해서 시험을 미응시했었고요. 2019년도는 하레벨이 12문제, 중레벨이 7개, 상레벨이 1개인 걸로 알 수 있습니다. 자, 3년치 문제를 쭉 분석을 해보게 되면 어떤 일이 발생을 하냐면 문제가 전반적으로 조금씩 쉬워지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죠. 그래도 19년도 혹은 2020년도는 제 기억으로 이번에 1학기뿐만이 아니고 1학년 2학기, 1학년 2학기 시험 자체도 문제가 좀 난이도가 쉬웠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원래 광휘고등학교 시험이 그렇게 막 쉬웠던 학교는 아니었기 때문에 그래서 점점 학교 문제가 좀 쉬운 컨셉으로 가면서 서술형에 좀 더 포커스를 두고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번에 레벨을 결정지었던 킬링 문항을 보시면 딱 한 문제가 있었죠. 바로 서술형 5번. 자, 서술형 5번 문제는 범위를 이용한 2차 함수의 최대와 최소를 구하는 기본적인 문제로 난이도가 높진 않았습니다. 높진 않지만 서술형이라는 특징 때문에 감점이 많지 않았을까라고 판단이 됩니다. 다시 말하면 그쵸? 감점이 많았을 걸로 판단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일단 다음 것부터 말씀을 드리면 전반적인 총평을 말씀을 드리게 되면 논술형의 문제가 배점은 높지만 난이도가 높지 않았던 걸로 높지 않았단 말은 정확한 개념으로 문제를 풀지 않거나 평소 서술형 연습을 많이 하지 않은 학생들이라면 감점이 될 요소가 많다는 뜻이죠. 다시 말하면 내가 알고 있는 문제라고 하더라도 천천히 정리하면서 문제에서 원하는 개념을 잡아주는지 그런 조건들을 빠지지 않고 짚어줬는지에 따라서 감점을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가 결정이 되는, 실제로 제가 매년 광휘고등학교에서 서술형 문제를 본 친구들을 보게 되면 다 맞았습니다 라고는 했지만 결과론적으로 점수를 받아보면은 8점이 감점받았거나 5점이 감점받아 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는데, 선생님들이 만점자가 많거나 한두 문제를 틀린 친구들이 많기 때문에 서술형 채점을 조금 정확하게 하시고 꼼꼼하게 하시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서술형을 많이 해보시고 혹은 해설지를 좀 읽어봐서 어떻게 하면 좀 완벽한 해설이 되는지를 연습을 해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전반적으로는 난이도가 평이했기 때문에 상위권과 중위권을 나누는 게 힘들어 보이고요. 당연히 그 당일날의 컨디션과 그 당일의 어떤 상황에 따라서 문제가 등급이 갈라지지 않았을까. 저희 하피수학에서는 모든 학생들을 대상으로 충분한 연습을 많이 진행을 했고, 제 학생 중에 어떤 학생들도 모르는 문제는 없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그게 제가 시험 대비를 할 때 가장 1차원적인 목표를 삼고 있는 게 모르는 문제는 없었다라는 말 듣는 게 1차원적인 목표인데, 대부분의 광휘고등학교 친구들은 모르는 문제는 없었다라고 저한테 말을 하고 있는 중이고요. 또한 학교 내신에 만족을 하다 보면은 공부하는 난이도가 너무 낮기 때문에 학교 내신에 만족하지 않고 더 위의 레벨을 가질 수 있게끔 공부를 하고 있는 중이고요. 앞으로도 계속 그 레벨에 도달할 수 있게끔 공부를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다시 돌아와서 이번 시험의 예상 등급을 한번 예상을 해보게 되면 90점 중반 정도가 되어야지만 1등급 컷이 나오지 않을까. 그리고 80점 중후반까지가 2등급 컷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3등급 컷은 한 70점 초중반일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따라서 이번 중간고사가 조금 부족했던 친구들은 기말고사를 좀 더 완벽하게 준비를 해서 평균적으로 90점 중반 혹은 적어도 90점 초반까지는 맞을 수 있게끔 준비를 해 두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얼마 뒤, 두 달 뒤에 보게 될 기말고사 대비는 이번 기말고사는 학생들이 가장 힘들어하는 도형 부분과 함수, 그리고 방정식과 부등식 간의 그런 유기적인 관계를 묻는 단원으로 단원 자체의 난이도가 높은 편입니다. 특히 도형 파트에 나오는 공식들을 정확히 암기하고 반복해서 공식을 적용하는데 부담감이 없도록 많이 숙달시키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공식을 정확하게 외우고 그 공식을 언제 쓰는지 어떻게 쓰는지를 연습을 많이 하는 친구들이라면 이번 기말고사는 특별하게 어렵지 않은 걸로 판단이 되고요. 중간고사에서는 변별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기말고사 때는 한두 문항 정도가 어렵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저희 하피수학에서는 이번 기말고사에서도 부족함 없이 모든 아이들이 원하는 목표를 얻을 수 있게끔 저희가 계속해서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